안녕하세요 톰 여러분, 먹고자장TV의 제리예요. 오늘은 아이비 포켓펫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IBI Pocket Pet 리뷰입니다. 자, unboxing 해볼 텐데요. 우선 박스를 이렇게 열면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큰 상자가 하나가 있고요. 작은 상자 3개가 있습니다. 자, 먼저 상자 하나 꺼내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액세서리고요. 머리 쪽과 하단부에 부착을 하는 액세서리가 되겠고요. 자, 요것도 액세서리 하나 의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후드 의상. 자, 요거는 스타라이트라고 조명이 되겠습니다. 자, 본체 박스고요. 본체 박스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뒤쪽에 내용들 한 번씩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좌우로 해서 조금씩 뜯은 다음에 열어줘야 합니다. 이게 쉽게 한 번에 쭉 뜯어지는 느낌은 아니라서 이렇게 뜯어야 되는데 하단부를 또 뜯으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저는 위쪽을 잡고 이렇게 뜯긴 했는데 아래쪽에 혹시라도 스티커 부분이 떨어지면 그쪽을 잡고 쭉 뜯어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박스 뒤에 세워두고요. 자, 여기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사용 설명서하고 마그네틱 같은 거 들어있어요. 스티커도 들어있네요. 자, magnetic iron patch라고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스티커, 가방, 아이스크림, 포크, 연필, 아령, 가방 이런 것들이 있네요. 기타도 보이고요. 우산도 보이고요. 자, 선글라스 8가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하나씩 떼가지고 나중에 아이비의 화면 쪽에 이렇게 상단에 끼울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사용 방법이 아래쪽에 나와 있고요. 사용 설명서 보도록 할게요. 뒤쪽에 QR코드로 앱 다운로드하는 QR코드도 있고요. 전반적인 내용들이 있는데 한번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부의 명칭들이 쭉 나와 있고요. 네, 뒤쪽과 앞쪽에 각 부분에 대한 명칭들이 이렇게 나오고 설명이 적혀져 있습니다. 구성품 이렇게 들어있다고 되어 있고요. 자, 5G 가능하고요. 2.4GHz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충전하는 방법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마그네틱 목걸이 사용하는 방법 나와 있습니다. 여러가지 반응에 대해서 상호작용에 관해서 나와 있고요. 터치라든지 뒤집기, 더블 터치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이름 부르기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름을 등록하는 방법 같은 것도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화면 표시 어떤 것들이 뜨는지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댄스라든지 이런 명령어 같은 것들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게임은 체스라든지 선물 기능 이런 것들 앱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요. 상호작용하는 방법 이렇게 또 두 개가 있으면은 등을 맞대서 하는 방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설명서 살펴봤고요. 자, 충전 패드가 되겠습니다. 뒤쪽에 C타입 단자가 있고요. 위쪽에 아이비를 놓고 충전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마그네틱 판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랩은 길이 조절, 끈 길이는 조절이 가능합니다. 옆에 흰색 부분을 잡고 끈을 당기면 이렇게 늘리고 줄이고 할 수 있습니다.
C타입 충전 케이블이고요. C2C로 되어 있습니다. 네, USB C타입 충전 어댑터가 있으면은 그거 사용해도 되고요. PC라든지 그런 데다가 연결해서 사용을 해도 되겠습니다. 네, 아이비 본체 포켓에 지금 들어가 있고요. 얼굴 쪽에는 보호 필름이 붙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저는 일단 떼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생각보다 좀 자성이 강해서 약간 어깨 쪽 부분 잡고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뒤쪽에도 자석이 있어서 달라붙습니다. 이렇게. 자, 팔은 고정되어 있고요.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자, 머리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좌우 앞뒤, 위아래, 앞뒤는 아니죠. 네, 위아래 좌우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쏙 하고 잘 들어가고요. 톡 하고 들어갑니다. 전체적으로 자성이 강해서 이렇게 착착 내려놓는 맛이 있습니다. 요거 제가 뒤집어서 그런데 똑바로 하면은 이렇게 착 자리를 잘 잡습니다. 네, 혹시나 USB 어댑터나 이런 게 들어있을까 생각이 돼서 한번 이렇게 봤는데 없고요. 가정에 있는 USB 어댑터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타라이트부터 보도록 할 텐데요. 상자가 생각보다 잘 안 열리네요. 네, 걸려가지고 결국 찢어 먹었습니다. 자, 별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는데요. 뒤에 전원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은은한 불빛이 나옵니다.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고요. 다시 누르면 켜지고요. 충전 베이스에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 나중에 배터리가 다 되면은 여기서 충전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그네틱 판넬하고 포켓하고 딱 연결하면은 강력하게 연결이 되고요. 어느 정도인지 보여드리면 이렇게 설명서 하고 있는데도 강력하게 붙어서 좀 아주 과격하게는 흔들지 못했고요. 그래도 이렇게 어느 정도 살살 톡톡톡톡 흔들어 봤는데 크게 떨어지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막 뛰거나 그랬을 때는 아마 이거를 실제로 착용하고 막 뛰어다니고 그러면은 아주 과격하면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그냥 적당히 걷는 정도? 빠른 걸음? 그 정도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네, 혹시나 또 안쪽에 뭐가 있나 싶어서 확인하고 있는데요. 네, 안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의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요? 망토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뭐 후드라고 해야 될까요? 네, 후드가 달린 이렇게 의상이 되겠고요. 자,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약간 자석으로 되어 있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또 똑딱이로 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조금 입히기가 살짝 어려운데 아래쪽 똑딱이부터 끼워주면은 좀 편하게 입힐 수가 있습니다. 위에보다는 아래쪽 똑딱이를 먼저 하고 그리고 위쪽 똑딱이를 하면은 비교적 쉽게 입힐 수가 있으니까 네, 참고하시고요. 자, 머리 쪽 이렇게 카메라 가리지 않도록 잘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충전 베이스에 올려놓으면 이쁘죠. 자, 그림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의상을 벗겨주고요. 자, 의상 같은 거 입힐 때 이렇게 목이 이렇게 막 돌아가거나 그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꺼진 상태에서 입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cat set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고양이 세트. 위쪽에 여기도 이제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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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게 부착이 됩니다. 아래쪽도 착, 네, 느낌 좋게 달라붙고요. 자, 요러면은 이제 아이비가 단독으로 서 있을 수가 있습니다. 빨리 켜보고 싶은데 일단 언박싱에서는 켜보진 않고요. 내용, 상품, 제품들 구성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살펴보는 정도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엽죠? 자, 끝으로 마그네틱 패치 잠깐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동그랗게 철판으로 되어 있고요. 자, 뒤에를 이렇게 벗겨서 이렇게 부착을 하면 됩니다. 벽이라든지 바닥이라든지 원하는 책상이나 벽, 냉장고 이런 등등, 냉장고 이런 데는 그냥 붙여도 붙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아이비가 있는 곳, 원하는 곳에다가 착착 붙이면 되고요. 차량이라든지 그런 데도 요거 붙여가지고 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붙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아이비 포켓 펫 언박싱이었고요. 구성품들 하나씩 살펴봤습니다. 다음에는 첫 구동과 기타 앱 관련된 내용들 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고 잘 자요. 바이바이.
먹고자장TV 방문을 환영합니다. 먹고자장TV, 먹거리 고양이 자연 장난감 리뷰 채널이며 메인 컨텐츠는 AI 반려로봇과 장난감 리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Welcome to Eating and Sleep TV. Mudgo Jajang TV Food, Cat, Natural Toy Review Channel, and main contents are AI companion robots and toy reviews. Subscribe and like comments are a big help to Jerry.